자, 여기에 보시면은 꿀을 가지고 활용하는 몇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문헌은 없을 것이고 제가 해외 문헌에서 찾은 건데 아주 간단하고 좋은 방법, 그리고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위 십이지장 궤양 차락을 합시다. 여기에는 어떤 것을 가지고 할 수 있느냐? 꿀 50g에다가 감초 9g에다가 진피 6g이야. 그러니까 꿀 50g에다가 귤 껍질 아시죠? 진피 몇 g?
6g,
6g? 감초
9g.
9g. 어떻게 하느냐? 이 십이지장 궤양 치료 차인데 어떻게 하면 좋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냐? 먼저 여기에 있는 진피하고 감초를 끓이는 거야. 끓인 데다가 이 꿀물만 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돼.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적은 양을 하기는 부담스럽잖아. 그랬을 때에 저 약전거리에서 저 어디 뭐 제기동이나 이런 데서 딱 파는 데서 식품으로 파니까 이걸 갖다가 90g, 60g, 500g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차로 만든 거예요. 누가 거꾸로 말했어? 감초가 60g이고 거시가 90g인데. 이렇게 해서 이 차를 만들어서 위 십이지장 궤양 차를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를 보하는 차, 우리가 황기라는 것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황기하고 꿀하고 넣어가지고 만들면은 황기도 기를 끌려오지는 건데 여기에 있는 꿀하고 만나면은 자한작용을 해요. 땀을 그치게 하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황기에다가 꿀물을 어떻게 하냐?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 꿀에다가, 황기에다가 꿀을 붓습니다. 그런데 꿀을 붓는데 어느 정도 붓느냐? 200g 정도의 예를 들어서 황기를 넣었다. 그러면은 꿀 한 50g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내 경험으로 봤을 때. 그래가지고 불을 딱 올리면은 이제 꿀이 녹잖아요. 그러면 타재우라는 게 아니고 그걸 물을 조금 치면은 황금색으로 바뀝니다. 황금색으로. 그래서 이 끓여 먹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약한 불로 하면은 이 두 가지만 넣어서 끓이면은 꿀하고 같이 끓이면은 보익하는 작용이, 보호하는 작용, 이롭게 보호하는 작용이 원기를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원기. 기운을 끌어올려줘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 꿀을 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구나. 다 또 생강 같은 경우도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생강을 넣으면은 생강이라 하는 물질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생강. 자, 생강은 성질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굉장히 따뜻한데 생강을 넣었을 때 우리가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아주 뭐 채지 썰듯이 썰어가지고 꿀에다가 버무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렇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그 생강을 강판에 갑니다. 강판에 갈아요. 그래가지고 꿀하고 이렇게 해서 물에다가 끓여서 드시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꿀에다 그냥 믹서기에다가 생강을 사서 갑니다. 갈면은 아주 적게 아주 갈아져요. 그걸 갖다가 그대로 부어서 섞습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할 대로 해서 잡수시면은 생강의 따뜻한 기운과 여기에 있는 꿀의 기운이 만나면은 웬만한 폐를 북돋아줘서 폐의 원기를 끌어올려서 기침이나 가래나 이런 데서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얼마냐? 그러면 생강 1000g이면 1000cc라고 보면 됩니다. 꿀 500g, 500g 정도. cc와 g을 같이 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cc나 g이면 내가 500g, 500cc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